지난주에 부흥사경회 중에 강사님을 모시고 콩나물 국밥집을 갔던 적이 있습니다. 식사를 마치고 계산을 하려고 계산대로 갔는데 그 계산대 옆에 개업식 축하 화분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런데 거기 화분에 이렇게 쓰여져 있었습니다. 돈 세다가 날 새소서. 속으로 아멘 하신 분도 계신 것 같아요. 참 재치 있고 재미있는 표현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개업을 하는 분들은 초반에 고생을 좀 많이 해도 나중에는 대박나기를 소원합니다. 대한민국 기독교인들이 좋아하는 성경 구절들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 하나가 욥기 팔 장 칠 절이라고 합니다. 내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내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그래서 교인들의 사업장을 가보면 이 말씀 액자가 붙어있는 사업장을 종종 보게 됩니다. 듣기만 해도 기분이 좋아지는 말씀이지요. 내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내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말씀에서는 반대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삼 절 말씀을 보니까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너희 가운데에 남아있는 자 중에서 이 성전의 이전 영광을 본 자가 누구냐? 이제 이것이 너희에게 어떻게 보이느냐? 이것이 너희 눈에 보잘것없지 아니하냐. 고진감래라는 말이 있지요. 힘든 시절이 다 지나가고 깊은 시간이 찾아온다, 그런 뜻입니다. 그런데 반대로 흥진 비례라는 말을 들어보셨습니까? 이것은 즐거운 시간이 다 지나가고 나서 어려운 시간, 슬픈 시간이 찾아온다는 뜻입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황이 그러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숭배하다가 하나님의 심판으로 멸망당합니다. 그리고 바벨론으로 끌려가서 포로 생활을 하게 되었습니다. 칠십 년이라는 오랜 세월을 포로 생활을 하다가 하나님의 은혜로 기적같이 고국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그때 즐거운 심정을 시편 백이십육 편에서 이렇게 노래합니다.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내실 때에 우리가 꿈꾸는 것 같았도다. 그때에 우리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 혀에는 찬양이 찼었도다. 그때에 문나라 가운데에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다 하였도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포로 생활에서 돌아오며 그 마음이 기쁨에 겨웠습니다. 너무나 감격스러웠습니다.
그런데요, 막상 고국 땅에 돌아와 보니까 현실은 이상과 달랐습니다. 그들은 살아가기가 너무 힘들었던 것입니다. 먹고 살기도 힘들었고요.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루살렘 성전에서 예배하기만을 간절히 소원하고 꿈꾸며 지냈습니다. 그런데 무너진 성전을 다시 재건하는 일이 그리 쉽지가 않았습니다. 공사가 더디었습니다. 또 훼방꾼들의 방해로 공사가 중단되기도 했습니다. 당시 유다 총독 스룹바벨과 대제사장 여호수아가 백성들과 힘을 모아서 우여곡절 끝에 성전을 다시 완공을 했습니다. 그때 학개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말씀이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창립 오십일 주년을 맞이하는 우리 덕충교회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첫 번째 말씀입니다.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힘을 내라. 오늘 본문 사 절 말씀 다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여호와가 이르노라. 스룹바벨아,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야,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 땅 모든 백성아, 스스로 굳세게 하여 일할지어다. 내가 너희와 함께 하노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지도자인 스룹바벨, 이 유다의 총독인 스룹바벨에게 말씀하십니다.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는 대제사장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십니다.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스스로 굳세게 하여 일할지어다. 하나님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어진 환경 때문에, 어려운 환경 때문에 조금도 위축되지 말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라는 말씀은 히브리어로는 하자크라는 말입니다. 이 말을 공동 번역이나 새 번역에서는 이렇게 번역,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힘을 내라. 또 현대인의 성경에서는 두 가지로 번역합니다. 용기를 내라, 힘을 내라. 제가 보기에도 이 히브리어 하자크는 힘을 내라 이렇게 번역하는 것이 더 마음에 와닿고 의미가 잘 사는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려운 현실 가운데에서 지금 낙심해 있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십니다. 힘을 내라.
이 말씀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응원해 주시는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십육 장 십구 절에서 고난과 환난 속에 있었던 예레미야 선지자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 나의 힘, 나의 요새, 환난 날에 피난처시여. 이 예레미야에게 하나님이 힘이 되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환난 날에 있던 그에게 힘을 더해 주시고 용기를 불어넣어 주시고 그를 붙잡아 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중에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있는 분들이 계십니까? 주님 앞에 나아가면 주님이 힘을 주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에서는 어려움 가운데 있던 이사야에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두려워하지 마라. 놀라지 마라. 나는 너의 하나님이다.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도와주리라. 붙잡아주리라. 하나님이 우리 편이 되어주시겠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편이 되어주시고 우리를 붙들어 주신다면 우리가 무엇을 두려워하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응원해 주십니다. 힘내라. 내가 너를 도와주겠다. 지금 평창에서는 평창 동계올림픽에 이어서 평창 장애인 동계올림픽이 열리고 있죠. 오늘이 마지막 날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번 평창 장애인 올림픽에서 한국 선수 중에 가장 주목을 많이 받은 선수가 있습니다. 그 선수의 이름은 신의현 선수입니다. 그는 한국인으로서 장애인 올림픽 사상 첫 금메달을 땄을 뿐만 아니라 이번에 동메달도 같이 땄습니다. 그래서 그의 이야기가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의 별명은 철인입니다. 그는 두 다리가 없는 상태에서 스키를 타고 십오 킬로미터를 달리면서 사격을 하고 또 더 먼 거리도 또 종목 출전해서 또 열심히 열심히 이 게임에 응해서 메달을 두 개나 땄다는 것이지요. 그런데 그가 원래부터 철인이었던 것은 아닙니다. 신의현 선수는 이천육 년 이월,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십이 년도 더 전의 이야기죠. 그때 그는 대학 졸업을 앞둔 학생이었습니다. 어느 날 자동차를 타고 가다가 교통사고가 났습니다. 그리고 그 사고의 결과 두 다리를 절단하게 됐습니다.
멀쩡하던 사람이 하루아침에 자기 힘으로 한 걸음도 움직일 수 없는 그 상황이 되어 절망하고 낙심하고 포기했습니다. 그는 식음을 전폐하고 삼 년간 폐인으로 살았다고 합니다. 모든 희망을 잃고 방황하는 시간을 보내던 이 아들을 어머니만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어머니는 이 갈피를 못 잡는 방황하는 아들을 위해서 베트남으로 가서 이 아들을 위해서 귀한 며느리를 얻게 되었습니다. 열아홉 살에 신의현 선수를 만나서 결혼한 그의 아내는 남편을 대신해서 시부모님을 모시고 또 가정살림을 도맡아 했습니다. 그리고 남편이 온전히 운전, 운동에만 전념할 수 있도록 뒷바라지해주고 응원해 주었습니다. 메달을 딴 후에 신의현 선수는 가족들에 대한 고마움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어머니와 가족들이 가장 많이 생각납니다. 어머님께서 추운 날씨에 응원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우리 아이 엄마가 아내를 말하는 것이죠. 아내가 열성적으로 응원해 주셔서 너무 고마웠습니다. 또 우리 딸이 응원해 준 것이 큰 힘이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국민들의 큰 함성이 저에게 큰 힘이 됐습니다. 우리 가족들이 또 우리 국민들이 저를 응원해 주지 않았다면 저는 메달을 딸 수 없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응원에 힘입어 제가 좋은 결과를 얻었습니다. 옆에서 그를 끝까지 믿어주고 든든히 붙잡아준 가족들이 있었기에, 그들의 응원이 있었기에, 온 국민의 응원의 함성이 있었기에 이렇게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찬송이 있지요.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나의 인생길에서 지치고 고나여, 아시면 함께 하시면 좋겠습니다. 매일처럼 주저앉고 싶을 때 나를 밀어주시네. 일어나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너 걸어라, 내 너를 도우리. 아멘. 여러분, 어려운 가운데 계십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응원해주고 계십니다. 힘내라, 내가 너를 도와주겠다 말씀하십니다. 일어나라, 내가 너를 붙잡아주겠다 말씀하십니다. 또한 하나님은 우리 덕충교회를 응원해주고 계십니다. 일어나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하나님께서 우리 덕충교회에 주시는 말씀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다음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두 번째 말씀은 무엇입니까? 함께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너희와 함께 하노라. 이번에는 사 절 오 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여호와가 이르노라. 스룹바벨아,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야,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 땅 모든 백성아, 스스로 굳세게 하여 일할지어다. 내가 너희와 함께 하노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내가 너희와 언약한 말과 나의 영이 계속하여 너희 가운데 머물러 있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지어다. 아멘. 하나님은 어려움 가운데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와 함께하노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만군의 하나님께서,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지금 함께 계신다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려움 가운데 내버려 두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히브리 말로는 임마누엘이라고 합니다. 임마누, 우리와 함께, 엘, 하나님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힘을 얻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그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믿음의 승리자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오 절에서 하나님은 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내가 너희와 언약한 말과 나의 영이 계속하여 너희 가운데 머물러 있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지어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올 때부터 함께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말씀으로 함께 하셨습니다. 시내산에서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 말씀을 주실 때 돌판에 새겨주셨습니다. 돌판에 새긴 말씀은 변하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는 그 말씀처럼 변함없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말씀으로 함께 하셨고 하나님의 영으로 함께 하셨습니다. 말씀에 임한 곳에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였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백성들과 이 시내 산에서만 함께 하신 것이 아니고 광야 생활을 하는 사십 년 동안 늘 함께 하셨습니다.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도 하나님은 함께 하셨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모세는 죽고 더 이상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여전히 함께 하셨습니다. 그리고 여호수아에게 여호수아 일 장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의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라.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이라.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나님께 함께 하시니 그의 길이 평탄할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에게 준 그 말씀을 붙들고 나아가라 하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너에게 복을 주리라 약속하셨던 것입니다. 이 말씀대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셔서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하셨습니다. 그 땅에서 하나님은 변함없이 함께 하셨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숭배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을 때 하나님은 그 바벨론 땅에서도 함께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다시 고국으로 돌아오게 하셨습니다. 이 고국 땅에서 하나님은 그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항상 함께 하시는 하나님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덕충교회에 지나온 오십일 년은 어떠합니까? 하나님은 우리 덕충교회가 처음 설립될 때부터 함께 하셨습니다. 그리고 지난, 지나온 오십일 년의 세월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 교회와 항상 함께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기뻐할 때도 함께 하셨습니다. 우리가 아파할 때도 함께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교회가 부흥할 때도 함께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교회가 어려움을 겪을 때도 함께 하셨습니다. 우리 교회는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 여기까지 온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힘을 내라. 내가 너희와 함께 하리라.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무엇입니까? 함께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
우리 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 성전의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이곳에 평강을 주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삼 절에서 하나님은 학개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 가운데에 남아있는 자 중에서 이 성전의 이전 영광을 본 자가 누구냐? 이제 이것이 너희에게 어떻게 보이느냐? 이것이 너희 눈에 보잘것없지 아니하냐. 바벨론 포로 생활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는 포로로 끌려, 끌려가기 전에 화려했던 솔로몬이 지은 성전을 보았던 어르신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보기에는 자기들이 돌아와서 지은 이 성전이 너무나 작고 초라해 보였습니다. 실망스러워하는 그들에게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이 성전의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 아멘. 앞서 칠 절에서는 또 이렇게 말씀하시죠. 또한 모든 나라를 진동시킬 것이며 모든 나라의 보배가 이르리니 내가 이 성전에 영광이 충만하게 하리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완성한 성전은 예전의 성전에 비해서 너무나 초라했습니다. 솔로몬 성전은 이스라엘이 가장 부강하고 가장 풍요로웠던 시절에 지어졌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보화를 넘치도록 부어주셨습니다. 감당 못하도록 부어주셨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떠나 우상 숭배를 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부으신 복으로 도리어 하나님을 배반하고 멸망길로 가는 모습을 보시고 주신 것을 다시 거두어 가셨습니다. 앗수르와 이집트 그리고 바벨론이 쳐들어와서 그 성전에 있는 모든 것들을 다 빼앗아 갔습니다. 그리고 백성들마저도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바벨론 포로 생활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성을 다해 성전을 지었지만 그 성전의 곳간은 채워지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가진 것이 별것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모든 나라를 진동시키겠다 말씀하십니다. 성경에서 천지가 진동한다는 말은 하나님이 임재하실 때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하나님이 친히 이 땅에 임하셔서 모든 나라의 보배로 예루살렘 성전을 채우시겠다 말씀하십니다.
팔 절의 말씀입니다. 은도 내 것이요 금도 내 것이니라. 세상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입니다. 모든 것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을 모든 나라의 보배들로 가득 채우시겠다 말씀하십니다. 이 약속의 성취가 어떻게 이루어집니까? 구약 성경에서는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솔로몬 성전보다 더 큰 성전이 지어지지 않았습니다. 나중에 헤롯 대왕 시절에 아주 거대하고 화려한 성전이 지어지긴 했지만 그것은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는 아니었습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육 절에서 예수님께서 자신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성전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이전의 영, 영광보다 더 큰 영광이 예루살렘 성전에 임했습니다. 그 영광은 하나님의 독생자의 영광이었습니다. 예루살렘의 구원의 빛이 임했습니다. 이 예루살렘으로부터 영광의 빛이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비추게 되었던 것입니다. 주님이 임하신 곳에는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임합니다. 예수님이 가나 혼인잔치 집에 임하셨을 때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그곳은 포도주가 떨어져서 잔치가 끝날 위기에 처해 있었습니다. 주님은 물을 포도주로 바꿔주셨습니다. 그 포도주의 맛을 본 연회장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전에 맛본 맛있는 포도주보다 더 맛있는 포도주가 나중에 나왔다. 그러면서 감동하고 감탄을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삶은 이런 것입니다. 처음보다 나중이 더 좋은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이 땅에서도 좋지만 천국에 가면 더 좋습니다. 분명한 것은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가 이전보다 더 행복해진다는 사실입니다. 주님을 만나면 우리의 끝은 새로운 시작이 됩니다. 오늘 본문 구 절에서 내가 이곳에 평강을 주리라 말씀하십니다. 주님이 함께 하시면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이 임합니다. 우리 주님이 임하셔서 하나님과 깨어진 관계를 다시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우리 주님이 임하셔서 사람들 사이에 깨어진 관계를 다시 회복시켜 평안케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평강의 왕이시기 때문입니다. 모든 회복은 예수님을 통해 가능합니다. 예수님만이 회복시켜 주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십일 주년을 맞이한 우리 덕충교회에 말씀하십니다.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 우리 한번 따라 보시겠습니까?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
하나님은 우리 덕충교회를 이전에 가장 영광스러웠을 때보다도 더 영광스럽게 바꿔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교회가 가장 평안했을 때보다 더 평안케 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교회가 가장 사랑이 충만했을 때보다 더 사랑으로 가득 차 넘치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덕충교회를 사랑으로 소문난 교회가 되게 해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교회가 가장 부흥했을 때보다 더 부흥케 해주실 것입니다. 우리 덕충교회 행복한 교회, 또 웃음꽃이 만발하는 교회로 변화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덕충교회는 이전보다 나중이 더 좋은 교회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저를 따라 외쳐보시겠습니까? 덕충교회는 사랑이 넘칩니다. 덕충교회는 평안합니다. 덕충교회는 행복합니다. 나도 행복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